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야, 빨리 가.
야!
아니! 아, 이거 안 되지!
먹어야지! 아니, 먹어야지. 다시, 다시, 다시.
아, 심지어 도전 안 하셨어요, 이번에.
도전 외침합시다. 도전 외침.
야, 아까 그냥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도전 안 하셨어. 자, 하나, 둘, 셋, 도전!
아!
자, 자, 웃지 마, 웃지 마. 조용히, 조용히 해서 해야지.
정신 똑띠 차려라.
얼마?
몇 초야?
5초?
6초?
6초?
6초? 마카롱! 마카롱!
마카로! 마카로!
야, 우리 벌칙 안 했는데.
자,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컵 닦고는 네, 마카롱 세트를 획득했습니다. 와!
와!
잘 먹겠습니다.
마카로!
네, 첫 판부터 너무 진을 뺐어요.
마카로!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다 샀어요.
너무 열심히 힘들어요.
<laughs> 너무 열심히 했어.
힘들어요.
자, 그러면 바로 과감하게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게임은 빙수가 걸려있는 게임이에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건 진짜 꼭 먹어야 돼.
이거 꼭 안 됩니다.
빙수랑 마카롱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세트요, 세트.
세트, 네, 좋습니다.
네, 이번에 이상한 배드민턴이라고 하는데 말부터 이상해요.
말부터 이상하네요.
말부터 이상한데
말부터 이상하네.
연습 기회는 7번, 그리고 도전 기회는 3번.
네? 아, 생각보다 많네요. 다행이네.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팀은 2대2로 이렇게 나눠야 되잖아요. 물론 같은 팀이긴 한데 여기서 칠 때는 나눠야 되잖아요.
네네.
나누는 건 자유롭게 나눠도 된대요. 하지만 자기가 뭘 들지는 뽑기로 뽑는다고 해요.
에?
그래서 자, 4개 중에 하나씩 고르면 되는데, 자, 하나씩 뽑아오세요.
나 배드민턴 못해.
가서 뽑아오세요. 자, 하나씩. 2개 가져와서 언니 하나 줘.
아, 뭐야. 그거 지금 같이 봐도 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볼게요.
네.
하나, 둘, 아, 뭐야.
와! 나 배드민턴!
아, 프라이팬 뭐야?
와! 아니, 후라이팬 무거워서 못 치는 거 아니야?
나 안 그래도 배드민턴
저 일단 배드민턴 잘해요.
아, 그러니까 배드민턴 잘하는 사람이 이상한 걸 해야지.
못한다고.
그래야 잘하지.
그니까. 잘해요. 나 배드민턴 못해.
나도 배드민턴 못해.
그럼 바꿔?
저 배드민턴 잘해요.
합니다.
뭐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일단 글로 하면 안 됐나 봐.
아니
아니 이거 안쪽으로 해야 돼, 안쪽으로.
뭐야?
아니 너가 이쪽으로 해.
그냥 저기 아니 그냥 저기
이쪽, 그쪽으로 쳐야 돼.
아니지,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이렇게 쳐야 된다고요? 몰라, 해봐.
안 돼. 탁구 아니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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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오케이?
이거 너가 해봐. 너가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날려줘.
아, 너무 멀리 날아가는데? 나 방금 세게 안 쳤는데?
아니 나 잘한다고.
그래, 하연이가 마지막에.
나 날리는 건 잘한다고요.
얘 배드민턴 못해요.
아니 잠깐만, 이게 너무 무거워요.
아니 안쪽.
야, 줄도 난 언니가 절로 놀러 와. 왜냐면 치마리가 둘 다 없어. 니들 대비했지.
아, 알겠어.
야, 뭐해?
아, 잠시만.
아 미안.
제가 해볼게요.
그렇지!
아, 아까워.
아, 와이씨, 정말.
그럼 이렇게 하자. 맨 마지막 언니가 가요.
왜?
처음 샷과 맨 마지막 언니가 가. 그게 낫지 않을까?
일단 해보자요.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포기하자.
아, 아니야, 우리 빙수 걸렸잖아요.
아 이거 맞아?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안쪽으로 치는 건요, 언니. 거기 안쪽. 거기 너무 쪼만해서.
야!
도전합시다, 그냥.
나의 길을 그래, 내가 알아서 이거 포기해.
도전합시다, 그냥.
도전 세 번 있잖아.
아, 실장님, 그럼 이렇게 바꾸면 안 돼요, 저희?
아 이거만 바꿔주세요.
언니 팔 힘세 언니가 해볼게.
아이.
저 위로 쳐, 이렇게.
야, 이게 생각보다 뭐. 야, 뭐야? 야, 뭐야?
아니야, 이거 채반은 이렇게 좀 바깥으로 쳐야 돼.
아! 이것도 문제야!
아, 얘 배드민턴 못하네.
아니, 너무 갑자기 오잖아.
야, 그럼 배드민턴 거기 갑자기 날아가지. 뭐 얘기하고 날아가. 나 지금 날아가.
등이 아파.
아, 웃겨. 어디 갔어?
아, 나 또 눈물 나면 지워진다고 하자.
아, 이거 되는 거 맞아?
야, 이게 차!
난 쳤어.
저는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실제로 또 한 번 바꿔요. 이제 한 번 한 번 말고 어떻게든 치면 되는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 다른 거?
여기 밟겠어.
야, 너가 칠 수 있을 때 얘기해. 바로 들어와야 돼. 알았지? 정신 차려봐! 알았지? 정신 차리라고.
아니.
야, 내가 봤을 때 가장 블랙홀인 거 이렇게 얘 줘야, 이걸 얘 줘야 될 것 같아.
아, 이거요? 그래야 되나? 아, 저 너무 위로 갔어.
야, 이걸 뚫으면 안 돼요?
죄송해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좁아요. 너무 좁.
이거 뚫어. 아, 정말? 아, 너무 작아.
아, 맞아, 그러네. 야, 너 뭐해?
아니, 그러다 후라이팬으로 맞으면 어떡해!
그냥 들어와!
그러다 머리 깨져, 머리 깨져.
아, 그럼 언니가 오른쪽 해요.
아, 웃겨.
야!
와! 아! 아!
아니, 다친 거 아니야?
도전 바로 해, 도전 바로 해.
아니야, 아니야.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아니야. 급해지지 마.
알았어.
아, 진정해.
야, relax, relax.
아, 이래.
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진정해, 진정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준비 준비하고 있어, 래.
사람은 진정해야 돼.
숨 쉬어.
야! 야!
아니, 아니잖아.
너무했어야지.
야, 넘었어야지.
이거 아니잖아.
너무해.
너무해.
아니, 나 때문이야, 얘 때문이야.
넘었어야지. 아, 넘었어야지, 이거. 아, 도전?
실제 다섯 생겼다.
도전? 우리 도전해, 지금?
불안해, 불안해.
도전, 도전?
도전 한 번밖에 없어. 아까 우리 바꿨잖아.
맞아.
무제한 대신에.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야! 야, 하자. 해야 돼. 연습 더 해봤자 내가 봤을 때 소용없어.
야, 이거 도전해, 도전.
도전해.
하나, 둘, 셋, 도전!
하나, 둘, 셋.
맞아?
야!
진정해. 아, 진정해.
아, 잠시만,
아, 진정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두 번째 도전 우리 뭐 했죠? 배드민턴, 이상한 배드민턴 실패!
네. 아, 너무 어려웠어요.
뜨든.
진짜 어려웠어.
괜찮아요.
진짜 너무 어려웠어.
진짜 어려웠어.
여기가 솔직히 좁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맞아요. 다음에 천장 높게 해주세요.
천장 뚫어버려요.
<laughs> 뚫어버려서
저희가
<laughs>
해주세요.
실장님 특집으로 방구석이지만 다음에 특집으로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 아니 코로나가 완전히 괜찮아지면 나가서 배드민턴 한 번만 더 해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그럼 잘할 자신 있어요.
진짜.
오케이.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종목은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죠.
네.
닭발이랑 통닭.
아, 닭발.
통닭.
My lover.
<laughs> My lover. We lover. We lover.
닭발이랑 통닭이 걸려있어요. 무조건 따야 돼요, 이거. 아시겠죠?
당연하죠. 아.
자, 그래서 세 번째 종목 게임은 뭐냐면 실장님이 가장 어려울 거라고 손 꼽으셨어요.
아, 왜 하필? 왜 하필? 왜 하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라서.
하지만 해봐야 아는 거죠. 게임 설명해드릴게요.
네. 저기 올려.
이번 역시도 연습은 무제한.
어.
근데 도전 외치는 순간 한 번에 끝내야 돼요.
네.
그리고 시간은 1분을 넘겨야 돼요. 그러니까 1분 안 끝나면 실패. 1분 넘겨야 성공. 자, 게임은 뭐냐? 풍티풍티라는 게임인데
풍티 풍티.
풍티 풍티.
풍선 티슈 풍선 티슈.
아.
풍선 티슈 풍선 티슈.
아무것도.
그냥 풍선은 몸을 어떤 몸을 이용해서 그냥 치기만 하면 돼요. 네. 얼굴이 닿아도 되고 머리를 닿아도 되고 발 닿아도 되고 엉덩이 닿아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네. 어떤 몸을 이용해서 풍선은 그냥 위로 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티슈는 손으로 치면 절대 안 되고 입으로 불어요. 입으로 불어서 위로 날려야 돼요. 근데 그게 동시에 날아다녀야 돼요. 풍선과 티슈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순간 실패. 풍선 티슈 모두가 위로 올라가 있는 순간 성공. 그 대신 티슈는 4장을 줄 거예요. 저희 한 명 한 명 4장을 주고 풍선은 하나만 날아다닐 거예요.
아.
근데 티슈가 단 한 개라도 살아있으면 성공이에요.
네.
무슨 소린지 이해하셨어요?
네.
네, 풍선은 떨어지면 안 돼.
풍선도 떨어지면 안 돼.
무조건 살아있어야 돼요.
근데 저희는 4명인데 왜 5개죠? <laughs> 네, 이거 좀 그런데. 4명인데.
그러면은 막 이렇게 해야 돼요?
그니까 맞아, 맞아. 후, 자료.
뭐해? 아니, 왜 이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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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그냥 첫 샷부터 올려놔. 첫 샷부터 올려놔.
아, 근데 하나만 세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하나만 해도 돼. 근데 하나만 되면
야, 풍선 왜 이렇게 크게 불어?
크게 불었어.
터져.
<laughs>